필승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수많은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저도 어느덧 자전거를 탄 지 십 년이 훨씬 넘어가는 경력자가 됐습니다. 지금은 현재 로드 자전거로 이제 정착을 했지만 저도 한때는 우리 생활차부터 시작을 해서 미니벨로, 로드, 엠티비 다양한 제품을 타봤는데요. 우리 라이딩을 하시면서 빠르게 가는 것도 좋지만 우리 일상생활을 통해서 우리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특히나 장거리 여행 가시는 분들, 아니면 이렇게 미니벨로 자전거를 타면서 풍경을 즐기시는 분들, 아, 소지품 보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 몸에 짊어지고 가자니 백팩, 뭐 허리띠 색으로 하면은 이게 다 짐이 되고 땀띠가 나지 않습니까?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의 자전거의 외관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개성을 살려주면서 더불어 수납 공간과 나의 개성까지 표현해 줄 수 있는 유락의 피비 원, 피비 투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시켜 드릴 제품 바로 유락의 C-hold 일 점 영 스템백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컬러가 정말 다채롭고 화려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컬러뿐만 아니고 제 뒤에 있는 요 라인업들이 전부 다 피비 원 컬러고요. 총 아홉 가지의 컬러가 제작이 되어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서도 우리 유락 본사에서는 다채로운 컬러를 계속 개발 중이라고 하니 나만의 개성을 특출나게 뽐내실 분들은 이 유락 가방을 통해서 나의 트렌디함을 뽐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품 전면부를 봤을 때 우리의 유락의 트렌디한 로고가 딱 이렇게 전면부로 들어가 있고요. 재질 자체는 백 퍼센트 방수 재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의 소중한 소지품을 외부의 오염물질로부터 잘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어느 정도 톡톡한 쿠션감이 있습니다. 제품을 혹시나 낙차를 해서 떨어뜨리게 되더라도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전면부의 가장 큰 특징 바로 이 메쉬 포켓인데요. 우리 제원상으로는 일 점 영 리터 수납 공간이 있다고는 하지만 추가적으로 이 메쉬 포켓을 통해서 나의 소지품 파워젤이나 핸드폰 같은 거를 더 넣어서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핸드폰은 바로 아이폰 십오 프로고요. 자, 제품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휴대폰을 넣었을 때도 우리 메쉬 포켓이 짱짱하게 이 제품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흔들림이 있는 상태에서도 제품을 잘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는데요. 라이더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아주 실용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은 유락의 다른 로고가 이렇게 세련되게 박혀 있고요. 뒷부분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총 세 개의 벨크로가 있습니다. 이 벨크로 타입을 통해서 다양한 자전거의 거치가 가능한데요. 로드 자전거, 엠티비, 미니벨로 뿐만 아니라 우리 전기 자전거, 킥보드까지도 모두 장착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벨크로 스트랩인데요. 프레임과 맞닿는 부분이 소프트 스트랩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의 소중한 프레임에 기스나 상처가 주지 않고 부드럽게 결착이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피비원에 얼마나 소지품들이 많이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 점 영 리터 기준이고요. 우리 일상적으로 자주 이용하는 우리 지갑, 그리고 뭐 에어팟, 차키, 물통 같은 것들을 한번 넣어 볼 거고요. 스타벅스에서 이용하는 우리 오백 밀리리터 기준의 물통 그란데 사이즈 한번 넣어 볼까요? 넣었을 때 수납이 딱 맞게 잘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템백들은 우리 지퍼로 이렇게 열고 닫아야 되는데요. 앞부분에 이제 스트랩을 통해서 빠르게 쪼고 빠르게 열어서 물을 음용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물통을 만약에 거치하지 않으신다면 일반적으로 이용하는 우리 지갑, 차키, 뭐 에어팟 등등 다양한 제품을 이렇게 안쪽에 보관할 수 있고요. 소지품을 넣고도 우리 전면부에 있는 메쉬 포켓을 이용을 해서 네, 핸드폰 같은 추가적인 수납이 가능합니다. 일 점 영 리터 플러스 알파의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아주 실용적이고 디자인 또한 세련된 피비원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피비원 제품을 알아가 보았고요. 아홉 가지의 다채로운 컬러로 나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고 일 점 영 리터의 수납 공간이지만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메쉬 포켓을 이용해서 수납 공간의 확장성까지 갖추고 있는 제품인데요. 나는 이것보다 조금 더 큰 게 필요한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피비투 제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피비원 제품도 이미 충분히 훌륭하지만 나는 일 리터의 수납 공간은 사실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유락 C-hold 플러스 이 점 이 리터짜리의 수납 공간을 가진 피비투 스템백입니다. 자, 우리 피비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 넉넉한 사이즈로부터 오는 여유로운 수납 공간인데요. 제원은 마찬가지로 피비원과 동일합니다. 전면부를 봤을 때 역시나 큼지막하게 유락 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메쉬 포켓 사이즈도 넉넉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핸드폰이 갤럭시 울트라인데 아니면은 조금 사이즈가 큰 폴드인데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 시중에 있는 웬만한 핸드폰들은 전부 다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사이드 쪽에 마찬가지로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뒷부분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세 개의 벨크로를 이용을 해서 동일하게 로드 자전거뿐만 아니라 엠티비, 미니벨로, 전기자전거, 킥보드까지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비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스트랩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품 좌우에 보시는 스트랩 설치 공간을 이용을 해서 스트랩을 걸 수 있는데요. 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전거를 탈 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라이딩이 끝난 이후에도 데일리 백으로 다 이렇게 메고 내 가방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인데요. 특히나 우리 자전거를 타시면서 물통 두 개 이상 필요하신 분들이나 또 우리 자전거 타시면서 풍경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통해서 카메라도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라이딩하고 가다가 어, 저 사진 찍고 싶은데 하면 딱 세워가지고 카메라 꺼내서 사진 한번 착착 찍고, 그러다가 배고프면 이렇게 짜파게티도 하나 싹 꺼내갖고 끓여 먹고, 젓가락까지 보관이 가능한 이 넉넉한 이 점 이 리터의 수납 공간, 뭐 뜨거운 물은 알아서 보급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진 피비투 상품, 우리 피비원과 동일한 제원을 가졌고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넉넉한 사이즈, 그리고 이 스트랩이 함께 제공이 되기 때문에 데일리 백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 배과장과 함께 피비원 일 리터짜리 그리고 이 점 이 리터짜리 피비투 제품을 만나보았고요. 유락에서는 다양한 가방 그리고 자물쇠까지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식 유락 수입사는 잔차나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 잔차나라를 통해서 우리 유락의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비원과 피비투의 자세한 컬러 그리고 정보, 가격 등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상단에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련된 유락 가방 하나 딱 내려가지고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설치만으로 내 자전거의 개성까지 뿜뿜하게 살려줄 수 있는 트렌디한 유락, 앞으로 다양한 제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진 한번 찍어 갈란다.